오빠, 요즘에 신차 가격도 많이 오르고 중고차 가격도 많이 올라서 이제는 2천만 원대에서도 요즘 차 같은 SUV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응? 응. 어. 어. 중고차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신차가가 올랐다는 게 이게 중고차에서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그전에는 2천만 원대면은 중고차에서 비교적 아, 요즘에 나온 차 같다 이런 차를 구매해서 가셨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2천만 원대에서는 딱 보면은 뭔가 조금 애매해. 외관 디자인도 완전 최신형은 아니고, 그렇다라고 해서 차 내용이 막 엄청 좋은 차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중고차에서도 이제 좀 신차 같은 혹은 디자인이 좀 요즘 차 같은 이런 모델을 보실 거면은 한 3천 이상은 생각을 하셔야 되지.
그래요.
응.
근데 대부분 수입차보다 국산차가 페이스리프트를 빨리 하잖아요.
응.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3년 지나면은 페이스리프트를 하니까 3년만 지나도 이제 구형이 되는 거거든.
네.
근데 수입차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좋긴 한 게 이 페이스리프트를 자주 하지 않아. 그래서 한 디자인이 나오면은 물론 브랜드별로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그 디자인이 되게 오랫동안 나오는 경우들이 수입차는 흔하거든.
어, 맞아요, 오빠. 그래서 더 찾기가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국산차로 볼 때 요즘에는 오히려 국산차 찾는 게 진짜 더 어려워.
네.
지금 2천만 원대에서 괜찮은 국산차 보여주세요 이런 분들한테 특히 SUV는 추천드리기가 되게 만만치가 않다 이런 느낌이 항상 들긴 하거든.
근데 사실 2천만 원대면요. 적은 비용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아, 돈으로 봤을 때 2천만 원이면은 진짜 적은 비용은 아니지.
네.
그래도 꽤 돈을 많이 쓰는 건데 손님들이 거기서 실망을 하시는 거야. 내가 돈을 안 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라고 해서 내가 되게 싼 차를 보는 것도 아닌데 나는 쓸 만큼 쓰는 것 같은데 이 정도 연식밖에 안 나온다고?
음,
이러니까 국산 SUV 보시는 분들이 실망을 좀 요즘에 많이 하셔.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2천만 원대에서 신형 바디에 살 수 있는 수입 SUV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2천만 원대에서 구형 바디가 아닌 신형 바디 SUV?
네.
차라리 요즘에는 수입에서 찾는 게 차 찾기가 더 쉬워. 그러면 2천만 원대도 또 이제 구간들이 있으니까 최대한 2천 초반이 안 넘어가는 가격대로 해서 그런 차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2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신형 바디 수입 4륜구동 휘발유 SUV 지프의 체로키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내용 대비 신차가랑 비교를 해보면은 감가가 굉장히 심한 모델 중에 한대요.
지프의 체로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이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20년에 생산을 했고요. 2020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그리 많지 않아요. 현재 4만 킬로대에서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지프 체로키 2.4 휘발유 AWD limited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바디가 이 체로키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이제 신형 바디죠. 같은 비용을 사용을 했을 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천만 원 초반대면 구매가 가능한 모델인데, 만약에 비슷한 돈으로 국산 SUV를 보겠다 이러시면은 산타페 같은 경우에는 2000 초반이면 산타페 TM 모델이 나올 거고요. 완전 요즘 모델이 아니죠. 그리고 투싼을 보신다라고 해도 지금 신형 투싼이 아니고 그 앞전 투싼이 나올 거예요. 비슷한 돈을 사용했을 때 확실히 외관 바디가 국산보다는 수입차가 페이스리프트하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외관이 더 신형 같아 보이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LED 안개등, 전방 센서, 레이더 센서까지 올라가고요. 차량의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차량은 아닌데 사이즈 대비 옵션을 정말 많이 넣어주기로 또 유명한 모델이에요. 외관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유지관리 편리한 쥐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휠은 4짝 다 순정 gunmetal 휠로 보실 수가 있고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있고요. 위쪽으로 순정 루프 바, 그 위쪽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도 신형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지프의 구형 모델들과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세련된 모습의 실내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시트 관리 상태부터 전반적인 버튼의 관리 상태 뭐 이런 부분들을 보셨을 때 눈살이 찌푸려지는 부분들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실내도 준신차급으로 깔끔한 모습으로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2열 공간성도 그렇게 작은 모델은 아니에요. 국산으로 봤을 때는 준중형급 SUV 스포티지 정도 2열 공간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무릎 공간도 편하게 나오고요. 특히 머리 공간이 굉장히 편하게 나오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모델이고 휘발유 SUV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소음과 진동도 극히 적은 모델이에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 2개 빠지고 그 아래쪽에서 급속 충전 단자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기본 5인승 가능한 모델이에요. 트렁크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여행용 캐리어 한 2개에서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1인 신조 모델이었기 때문에 트렁크까지 유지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데 3D 매트 작업까지 해놨기 때문에 뭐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이 전혀 보이지가 않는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은 옆쪽에 있죠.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체로키 모델 중에서 신형 디자인으로 연발광 테일램프 사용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순정 스포일러, 아래쪽으로 보시면 4x4 레터링이 보이실 건데, 체로키라고 하는 모델이 4륜이 다 들어가는지 아시는데 4륜이 다 들어가는 모델이 아니에요. 2륜 구동으로 나왔던 모델들도 있지만 오늘 가격은 최대한 낮추고 차량의 내용은 끌어올린 다음에 4륜 구동까지 지원하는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파워 트렁크, 순정 인포테인먼트, 후방 카메라, 파킹 어시스트, 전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차량 자세 제어 장치 stop and go, 4륜 오프로드 기능은 전자식으로 따로 들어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엔진 스타트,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44,853km, 4만 km대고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지프의 체로키라고 하는 모델이 내가 투자한 비용을 계산을 해봤을 때 바디가 최신형 바디에다가 차량의 내용 좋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최소 비용으로 좀 오래 탈 만한 수입 4륜구동 SUV를 찾고 있다. 이런 분들이 보셨을 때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모델로 보여지는 차량이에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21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정이었습니다.